황학동이 굉장히 크게 하셔.
아, 그래요?
어.
삼백 평 되는데 꽉 찼어요.
주방 설비들 많이 나와요?
많이 나오죠.
저 화덕 고장나면 돈이 많이 드나 봐요? 자, 지금 여기 지금 철거 현장, 식당 철거 현장 왔는데 중국집이에요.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지-, 집기류들 많잖아요. 뭐 에어컨도 있고, 뭐 식기세척기도 있고, 냉장고도 있고, 뭐 화덕도 있고, 뭐 선반도 있고, 이런 거 다 한꺼번에 다 매입을 하는데요. 이런 것들을 이제 이제 매입을 해가지고 청소도 하고 고치고 상품화를 해가지고 이제 새로 다시 재판매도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중고로 판매가 또 되는 건데, 또 얼마에 매입을 해가지고 또 얼마에 팔리는지 이런 것도 한번 물어볼게요. 다 하면 얼마나 나올까요? 어? 지금 되게 많아요. 일 톤 차 한 세 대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 와, 기름이 타서 까맣게 됐네. 어, 이거 화덕. 이거 화덕이 비싼 거예요.
황학동이 굉장히 크게 하셔.
아, 그래요?
어.
요즘에는 주방 설비들 많이 나와요?
많이 나오죠.
경기가 안 좋아서. 그러면 사장님 지금 많이 가지고 계시겠네요, 재고가?
많죠. 삼백 평 되는데 꽉 찼어요.
삼백 평이 꽉 차 있어요. 그럼 어떡해요?
쟁겨놓고 안 되면은 버리고.
네. 버리기도 하고. 사장님, 이런 거는 판매를 어떻게 해요?
근데 그거 알라 그러면 한참 걸리는데 쓸 게 있고 못 쓸 게 있어요.
매입을 어떻게 해요? 한꺼번에 하는 거예요? 아니면 개당 얼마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?
한 번에 얼마치?
한 번에 얼마? 그러면 지금 요 정도는 얼마 정도로 매입하시는지.
열방에. 아, 이거 이백칠십 줬어요.
꽤 나오네요. 뭐 에어컨, 냉장고, 냉동고, 화덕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조그만 집기류까지 다 하는 거죠. 아, 판매할 때는 상품화를 해야 되잖아요.
못해 지금. 다 버릴 거예요.
다 버려요, 이거는? 왜요?
못 쓰니까 오래돼서.
아, 오래돼서? 아, 이 정도는 어떻게 복구가 안 돼요? 그럼 버리는데도 돈 들잖아요.
공업적은 다 버려.
아, 고철로? 이런 화덕 같은 거는 이 구짜리면은 그러면은 보통 얼마에 쓸만한 거는 매입해서 얼마에 팔려요?
칠십에서 매, 내려가서 백오십.
아, 그래도 그러면 두 배 정도면 괜찮은 거네요? 아니에요?
얘기하려면 밤새 들어요.
<laughs>
이거 설치를 해줘도 에이에스 걸리면 어떡할 거예요?
에이에스 걸리면은 그걸 사장님이 다 해주셔야, 다 고쳐주셔야 돼요? 저 화덕 고장나면은 돈이 많이 드나 봐요? 그 정도는 받아야 혹시나 에이에스 생길 때를 대비해서. 그리고 이거 경기 좋을 때는 그래도 돈 꽤 버셨겠어요? <laughs> 사장님 몇 년 하셨어요?
한 삼십 년 했어요?
<gasps> 이거 화덕 새 거를 살려면 보통 얼마나 해요?
예. 몇백 가요?
뭐 한 삼백?
더 가요.
아, 그래요? 사오백 하나 봐요?
네.
그럼 이거 중고로 사는 게 낫겠네. 그러면은 이거 만약에 제대로 팔 수 있는 거였으면은 이백칠십에 사서 어느 정도로 팔려요? 다 하면은? 대강?
한 사오백 나오고.
아, 사오백이나 남아요? 제대로 팔 수 있는 거였으면. 버리는 건 기준은 연식이에요? 그럼 조금 지저분해도 연식이 오래된 거 아니면은 고쳐서 파시는 거네요? 자, 오늘은 폐업식당에서 나오는 주방 중고 설비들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다음에는 이 중고 설비들이 보관되고 있는 거대한 창고에 가보려고 합니다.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